좀 깊이 파고 팍 튀어나와요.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사막화 안 되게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어머?
끼.
어머? <laughs>
어머, 너 그, 그러다 그루밍 하겠다?
벌써 그루밍하면 너무 빠, 너무 빠른 건데 삼십 분도 안 됐는데. 음. 응?
물면 안 돼?
괜찮아, 물어서.
<laughs> 귀찮아.
물고 친해져.
진짜 순하다. 핥아줬죠, 지금?
못 봤어.
이따가 영상 판독을 해보겠습니다.
왜 귀에서 냄새 맡냐? 생강아.
무는 건가, 핥는 건가?
냄새가 구석구석 샅샅이.
목욕을 안 해서 그래. <laughs>
미안해.
음, 이제 많이 친해지네.
어.
어머, 어머, 어머.
어, 얘네 뭐예요?
아이고,
<laughs> 알던 사이인가? 왜 그래? 핥아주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물으면 안 돼, 생강아.
물었어, 물었어.
아, 물었어요.
물으면 안 돼.
응, 물었어, 물었어.
하지마. <laughs>
장난 거는 것 같은데, 살살 무는 게?
음.
벌써? 벌써 장난을 걸면 어떡해. 진도가 되게 빠른 남녀네. <laughs>
수작을 부리는 게지.
뭘 수작을 부려.
외로웠구나.
목을 물었어. 이제 좀 만만해?
어, 이제 용감해졌는데요?
응, 갑자기.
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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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루밍 해줬어?
어머, 세상에.
응,
예.
첫날에 핥아준다고.
어머, 어머.
와.
어머.
한 시간도 안 됐는데 아직.
<laughs> 어, 충격적이다, 이거. 이건 카페에 올리면 굉장히 충격적인 글이 될 것 같은데요. 어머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어머.
아, 우리 집은 사 일 걸렸는데. 아이고.
이제 다른 사람들도 이제 막 눈에 들어오나 봐.
어, 이제 여기를 찾아. 아유, 든든한 오빠 생겼네.
너 덮치면 안 돼. 누르면 안 돼, 너.
아, 엉덩이 냄새 맡으려고.
아, 똥꼬내서
음.
예, 그런 것 같아요.
맡으려고.
뒤적뒤적.
쟤는 지금 졸린데.
<laughs> 눈을 못 떠.
부분도 그렇고 마치 그 사랑스럽지 않으면 혼날 것 같은
생강아, 네 똥꼬도 더러워.
좀 당황스럽고 좀 더 귀엽게 좀 표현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응.
그러면 십 점 만점에
이제 슬 내려가서.
한풀 꺾였구나, 이제.
주시면 사랑스러웠습니다. 어, 가사에 대한 그 어떤 표현들을 좀 더 신경 써서
눈을 지그시 감나.
이렇게 리듬감이
참이 마고 홍시.
응, 그러니까 어, 되게 되게 적응 잘하네요.
깜짝 놀라서 어디 숨을 줄 알았는데.
응. 아, 걔가 없어서 그런가? <laughs> 조용해서 마음에 드나 봐요.
뭐 지난주 골든 티켓의
어머나 세상에, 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?
어, 갑자기 쭉쭉이 돼.
어쭈.